자, 사과 볼게요. 사과. 자, 상과죠, 상과. 이렇게 상과입니다. 자, 스타들 중에 스타라고 돼 있지. 그래서 자, 너는 있냐야. 뭘 가장 좋아하는 케이팝 아이돌을 너는 가지고 있냐라고 묻는 거 있, 있지. 얘가 목적어고요. 자, 많은 학생들은 대답할 거래. 뭐라고 대답하니? yes라고 대답할 거란 얘기지. 이런 학생들은 종종 보여줍니다. 큰 사랑을, 그죠? 그들의 스타에 대해서 큰 사랑을 보여줍니다. 스타들에 대해서. 자, 빈도부사는 그죠? 비조, 비동사 뒤 일반 동사 앞 이렇게 쓰죠, 그죠? 그래서 비동사 뒤 일반 동사 앞. 그래서 이거 어순 체크해 놓으시고, 그죠? 빈도부사 뭐다? 비동사 조동사 뒤 일반 동사 앞에 위치한다. 됐죠? 자, 그래서 어떤 이들은 악을 질린대. 미치도록 뜻이 알겠죠? 어디서? 콘서트에서. 그리고 어떤 이들은 기다린다는 얘기야. 몇 시간 동안 뭐 하도록? 사, 스타들 사진을 찍기 위해서. 얘는 뭐뭐 하기 위해서. 됐죠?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는 이, 여기 보면 some others 구조 알고 넘어가요. 여기에 뭐 이렇게 the others 요런 거 안 된다는 거야. 알고 넘어가고. 자, 어떤 학생들은 심지어 travel 여행하다죠. 그죠? 여행합니다. 뭘? 또 다른 도시로 여행을 하게 되는데 뭐 하기 위해서? 그들의 스타들을 보기 위해서. 얘도 뭐뭐 하기 위해서. 얘도. 자, 그래서 아이돌은요. 아이돌은 여기 있는 게 튀어나온 거죠. 의문문이니까, 그죠? 얘가 동사죠. 최근에 어떤 creation, 창조물이냐? 라고 했더니 no way라고 해. 아니래. 자, 그래서 아이돌은 얘가 주어죠. 시작했니? 과거 시제지 지금. 누구랑? 비틀즈와 시작했니? 천구백육십 년대에. 자, 그들은 사랑받았다. 얘 수동태죠, 지금. 그죠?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우리 그 삼과어법이 그 수동태였죠. 이거 수동태, 그지? 요거, 요거. 자, 그래서 이거는 그죠? 그래서 다시 능동태로 바꿀 수 있지. 하지만 그들은 처음에 아니었단 얘기야. 자, how about은 뭐뭇은 어떠니 뜻이야. how 대신에 여기에 what을 써도 됩니다. what을 써도 돼요. 엘비스 프레슬리는 어떠니? 천구백육십 년대, 아, 오십 년대죠. Not even close. 자, 심지어 not close. 가까이 가지도 않았대. 그러니까 전혀 아니단 얘기야. 알겠지? 자, 이 대답을 찾기 위해서 얘는 뭐뭐 하기 위해서 뜻이야. 자, let's take. 자, take는 이제 뭐 let's take 됐죠, 그죠? 타임머신, 타임머신을 타보자는 얘기야. 그죠? 그죠? 얘는 뭐뭐 하자 뜻이잖아. 타임머신 타보자. 어디로? 콘서트 홀. 어디 있는? 베이안, 비엔나에 있는 천팔백사십오 년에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모든 좌석들은요, 차대 수동태네. 또 다른 콘서트와 다르게 another 다음에는요, 이렇게 복수가 옵니다. 복수명사가 오고요. 아, other 다음에는 another 다음에는 이렇게 단수가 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복수가 왔죠. 다른 콘서트와 달리 피아노의 어떤 그 옆쪽이 향하더라. 얘가 동사죠. 관객을 향하더라. 이런 방식으로, 그죠? 그 다음에 청중들은 볼 수 있습니다. 잘생긴 백팔십오 센티미터의 피아니스트를 볼 수 있대. 더 잘 볼 수 있대. 얘는 well의 비교급이죠. 그는 갖고 있지도 않대. 어떤, 그죠? sheet music 됐죠. 그죠? sheet music이라는 게 뭔 말일까요? 악보죠. 어디에? 그에게 어떤 악보도 갖고 있지 않아. 그러면서 그는 시작합니다. 뭘? 연주하기를. begin은 to부정사, 동명사 둘 다 취하니까 playing이 와도 됩니다. 기억으로부터 연주하기 시작한대. 그러면서 그는 시작합니다. 그죠? 천천히 부드럽게 키, 건반이겠죠? 건반을 touching함으로써.
By 다음에 ing가 오면 뭐뭐 함으로써 뜻이겠죠. 그죠? 뭐뭐 함으로써. 자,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됐죠. 그죠? hold가 뭐야? 뭐 잡다 이런 뜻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은 잡는데 그들의 숨을 잡는다는 얘기는 뭔 말일까? 숨을 죽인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은 그들의 숨을 잡는데 이게 숨을 죽인다. 숨을 멈춘다는 얘기니까 숨 죽인다는 얘기야. 뭐 때문에? 얘 접속사죠. 접속사 뒤에는 뭐가 온다? 주어 동사가 온다. because of는 얘가 명사기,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명사나 ing 형태가 온다. 얘가 주어죠, 지금. 그들은 원하지 않아. 놓친 것을 뭘? 하나의 음도 놓치기를 원하지 않기 때문에 뜻이야. 그러면서 그는 build up이죠. 올리다 뜻입니다. 올립니다. 스피드를 올리고요. 그 다음에 그의 긴 손가락들은 press down이 뭐야? 누르다죠. 그죠? 누르는데 어디요? 많은 건반을 at once는 한 번의 뜻이야. 됐죠? 얘는 이것을 만듭니다. 그죠? 그 다음에 얘가 목적어고 얘가 목적격 보어인데 형용사가 왔죠. 지금. 그래서 여기에 얘가 오면 안 됩니다. 이렇게 형용사 왔지. 이 음악을 매우 강하고 풍부하게 만든대. 알겠지? 자, 잠깐 끊고 갈게요.